네, 안녕하십니까. 고래주식입니다. 오늘 휴림로봇관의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휴림로봇 금요일 17% 상승하며 1972원 종가 마감되었습니다. 자, 장중 2,000원 넘어가는 모습 보여주었던 휴림로봇이고, 휴림로봇에서 명확한 수급이 들어온 하루였습니다. 자, 다른 로봇주들, 뭐 클로봇이든 레인보우로보틱스든 다른 로봇주들 가는 시점에 휴림로봇만 못 간다고 저희 주주분들은 얼마나 속상하셨습니까? 자, 다 좋아요 눌러주시면서 응원해주신 저희 구독자분들 덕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하지만 휴림로봇의 이러한 상승 이제부터 시작인 거 알고 계시죠? 자, 말씀드렸던 목표가까지 달려가길 원하신다면 오늘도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서 휴림로봇 응원 한번 해주시고 시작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휴림로봇 같은 경우 오늘 들어온 수급에는 대다수가 외인들이 가져가는 수급이었습니다. 어마어마한 기세에 이 외인들의 매수세가 몰아쳤고요. 그에 따라서 휴림로봇에 확실한 수급이 들어오자 주가 역시 상승해 나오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자, 휴림로봇이 지속적으로 수급은 들어오면서 상승 추세로 전환하려는 움직임 가져는 갔지만 계속되는 이러한 조정들 속에서 저희 주주분들 조금은 주춤하셨을 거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휴림로봇 말씀드렸듯이 어마어마한 기간 동안 하락이 지속적으로 이어져 나오는 종목이었어요. 투심 자체가 살아나기가 힘든 종목이란 말입니다. 자, 그렇다면은 이러한 종목들 특징상 많은 분들이 추가 매수를 진행하고 진행하고 진행하시다가 이제는 지치셔서 이러한 작은 반등들만 나오다 하더라도 이제라도 매도를 해야 되는 거 아닌가 하는 심정으로 매도를 해나가기 때문에 이러한 투심이 옅은 주주분들을 털어내면서 주가를 들어 올리는 시점이라고 생각해 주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렇게 제가 휴림로봇의 상승은 이제부터 시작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거고요. 자, 휴림로봇 금요일에 이러한 상승 같은 경우에는 역시 가장 최근에 들려왔던 이 중국 오마크사와의 협업을 빼놓을 수가 없겠죠. 자, 휴머노이드 이어 이 자율이동 로봇에 대한 경쟁력을 강화한다는 소식이 들려왔었죠. 자, 중국 오마크사와 이 업무 협약을 체결했다라고 5일날 밝혔습니다. 자, 기존 파트너사인 이큐셀과 함께하는 이 중국 오마크사와의 업무 협약이고요. 이번 협약에 따라 오마크가 이 AMR 제품의 공급과 품질관리 기술 지원을 담당하고 이 휴림로봇은 오마크 제품에 대한 기술적 이해를 바탕으로 국내 고객 요구에 맞춘 맞춤형 개발을 담당하게 되죠. 자, 거기에 이큐셀이 최종 수요처 납품을 위한 영업 및 데모 라인을 구축한다라는 건데, 이는 휴림로봇의 중국 시장에 진출에 명확한 발판이 되어줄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이러한 소식에 사실 오늘 금요일날 들어왔던 이 외인들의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이 중국 자금에서 유입될 들어온 자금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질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자, 지금 현재 사실 AI 로봇 같은 경우에는요, 이 중국 시장을 따라잡기 어려운 게 실정입니다. 자, 그렇게 그 시장의 가치가 어마어마하다라는 건 저희 주주분들도 잘 알고 계실 텐데, 그러한 시장에 휴림로봇이 진출할 수 있는 발판이 마련되었다. 이거는 사실 어마어마한 호재라는 겁니다. 자, 그렇기에 이러한 근거를 바탕으로 주가를 들어올릴 수 있는 휴림로봇이기에 제가 어제 영상 뭐라고 말씀드렸습니까? 어제도 지지부진한 흐름에 많은 주주분들이 다른 로봇주 다 갔는데 휴림로봇만 못 간다, 휴림로봇 정말 못 같은 주식이다 욕할 때도 제가 어제 영상 올려드리면서 휴림로봇 주가를 상승해 나갈 수밖에 없다. 그렇게 매수 들어올 수밖에 없는 자리고 그에 따른 근거 충만하다. 그렇게 휴림로봇 목표가 10,000원 이뤄질 수밖에 없다. 지금 이러한 근거를 바탕으로 휴림로봇이 무조건 돌파한다 올려드렸지 않습니까? 자, 그렇게 영상 올려드리고 하루 지나 금요일날 2,000원 돌파하는 모습을 보여줬어요. 자, 그렇다면 이제 남아있는 3,000원, 5,000원, 10,000원까지 단 3계단밖에 남지 않았다는 겁니다. 휴림로봇. 확실한 저점에서 휴림로봇 잡아가신 분들의 텐버거가 이뤄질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렇기 위해서는 지금 시점에서 어떠한 게 가장 중요합니까? 명확한 휴림로봇에 대한 이 분석, 이 차트에 대한 이해 다 좋지만 정확한 타점만 있으면 된다라는 겁니다. 타점만. 자, 휴림로봇이 10,000원까지 올리면서 사실상 주가를 그냥 우상향하면서 10,000원까지 날아가기는 불가능합니다. 100% 불가능해요. 자, 그렇게 중간중간 조정이 터져나오고 다시 한번 상승이 이뤄지면서 점진적으로 주가를 들어올릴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왜? 말씀드렸듯이 휴림로봇의 매물대가 뚫어줘야 하는 구간이 너무나도 많기 때문이죠. 자, 그렇기에 계속해서 휴림로봇은 흐름을 가져갈 때 이러한 매물대에 막히면서 매물대 뚫어주면서 올라갈 거라 저희 주주분들께서 확실한 타점으로 비중 덜어내야 할 때 수익 가져가시고 매도하시면서 수익 실현해 나가시고 다시 한번 이 눌림목이 끝나는 저점 바닥에서 비중 담아가시는 식으로 투자를 한다라고 하면은 이 1,000원에서 샀던 평단이 500원이던 1,000원이던 하는 주주분들에 비해 그저 목표가에 도달할 때까지 가만히 가져가시는 분들에 비해 수익이 2배에서 3배 그 이상이 될 수 있다라는 말입니다. 자, 하지만 이러한 타점 잡아가면서 투자 이어나가기 쉽습니까? 어렵죠. 그렇게 조금이라도 쉽게 수익을 가져갈 수 있도록 이렇게 영상 제작도 해드릴 뿐 아니라 실시간으로 당연히 대응을 해나가셔야 하기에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문자 메시지로 정확한 타점과 대응을 잡아드리지 않습니까? 누구한테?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말이죠. 무료로. 자, 그러면 이러한 문자 받아보시면서 도움받고 싶으시면 어떻게 하셔야 되냐? 구독하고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 위에 보이시는 번호로 고래라고 문자 메시지 한 통 남겨주셔야지 저희 고래주식 구독자분님이 확인이 돼서 이러한 문자가 발송이 된다라는 겁니다. 절대 이런 기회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앞으로도 휴림로봇 저희 주주분들을 흔들어줄 만한 움직임 계속 나올 수밖에 없어요. 휴림로봇의 이 주가를 운전하는 고래들이 그러한 특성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그렇게 저희 주주분들은 명확한 휴림로봇의 목표가 앞으로의 일정에 대해서 파악하시며 나아가셔야 되는데, 자, 일단 저희 주주분들 확실하게 수익 가져갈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다시 한번 짚어드리면서 이러한 일정들 다시 한번 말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예를 들어 이 알테오젠이라는 종목으로 저희 주주분들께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이 알테오젠이라는 종목을 한번 보시면은 저희 주주분들께서 제 차트에서 뭔가 다른 부분을 하나 찾으실 수 있으실 거예요. 자, 바로 이 밑에 반짝반짝거리는 이 황금 화살표들이 보이실 텐데요. 자, 이게 뭐냐? 명확하게 이 알테오젠이라는 종목에 세력이라는 이름의 고래들이 매집을 진행할 때 나오는 지표입니다. 자, 지금 보시면 고래 매집 신호가 한 번, 두 번, 세 번 뜬 이후 급등.
나오시는 거 확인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자, 다시 한번 이 알테오젠 이 고래들이 한 번, 두 번, 세 번 매집을 하니까 다시 한번 급등이 나와요. 자, 이렇게 명확하게 이 고래들은 사실상 움직여 나갈 때 흔적들을 강하게 남길 수밖에 없어요. 그러한 흔적들을 이렇게 보기 편하게 지표로서 남겨놓는 거고요. 저희 주주분들께서 투자를 해 나가심에 있어서 명확하게 확실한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종목을, 급등주들을 찾아가실 때 이러한 지표를 활용함으로써 훨씬 수월하게 투자를 이어나가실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렇지만 가장 중요한 거는 좋은 종목을 매수하는 것도 맞습니다. 자, 근데 이렇게 매수한 종목 머리 꼭대기에서 파는 게 가장 중요해요. 자, 그러면은 이 매도 타점을 어떻게 잡아갈 수가 있는 것이냐? 자, 이러한 매도 타점이 들어오는 시점에 이 확실하게 급락이 나오기 전 거래량이 터지면서 급락이 나오죠. 자, 그리고 이렇게 고래들이 사실상 이 큰 폭의 조정들이 이런 대형주에서 나오기 위해서는 개인들의 이 매도세로는 누르고 싶어도 누를 수가 없습니다. 자, 그렇게 이 세력이라는 이름의 고래가 강하게 눌러주기 때문에 이러한 조정이 나오는 건데, 자, 그렇다면은 말씀드렸듯이 이 고래들은 이 물량을 매집해 나갈 때도 흔적을 남겨요. 자, 그러면 매도하기 이전에도 매도를 준비하는 흔적을 남겨놓겠죠. 자, 근데 지금 영상에서만 이 매도 타점에 관한 이야기를 풀게 되면은 시간이 너무 길어져 버려요. 그렇게 이 매도 타점을 잡아가는 정확한 타점과 지표에 대한 강의 영상을 제 영상에, 제 채널에 따로 올려놓을 예정이니까 저희 주주분들은 그거를 확인해 주시면 되고요. 중요한 거는 현재 종목 그리고 앞으로의 미래 수익이지 않습니까? 자, 그렇게 이런 알테오젠과 같이 앞서 이 분기 또는 반기를 주도해 나갈 수 있는 주도주, 그리고 그 주도주에 속하는 이 섹터를 찾는 게 가장 중요한데, 지금 상반기 이 AI 섹터 주도주가 하나 저희 주주분들과 같이 들어갔을 때 최소 300%에서 500%, 3배에서 5배의 수익을 낼 수 있는 종목을 하나 잡았습니다. 자, 지금 시점에서 AI 섹터로서 이 양자 컴퓨터와 로봇에 대한 수급까지 한 번에 받아갈 수 있는 종목, 유일하게 이 종목 딱 하나라고 확신하고 있습니다. 정말 바닥부터 끌어올려질 종목으로서 저희 주주분들 이번 2025년 이 종목 하나만 잡아가 보셔도 아, 2025년도 투자 너무나도 완벽하게 마무리가 되었다 생각이 들 수 있을 거라고 확신하고요. 이러한 종목 잡아가심에 있어서 저희가 지금 가지고 계신 종목들 포트폴리오 매도하고 같이 잡아가자는 말 절대 아닙니다. 아직 그 정도의 신뢰가 쌓이지 않았다라는 거 너무나 잘 알고 있어요. 그렇게 저희 주주분들께서 남아있는 예수금 또는 지금 관심 종목에만 이 주도주 담아놓고 제가 드리는 문자랑 이 주도주가 가져가는 흐름을 보시면서 아, 정말 제가 드리는 문자처럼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건지 직접 두 눈으로 한번 확인해 봐달라는 겁니다. 자, 이러한 주도주 역시 가져가기 위해서, 이러한 혜택 받아가기 위해서는 어떻게 하셔야 되냐고요? 자, 어려운 거 하나도 없습니다. 위에 보이시는 이 010-7730-8354 번호로 고래라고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저희 주주분들께서 확실하게 수익 가져가실 수 있도록 정확한 타점과 대응뿐만 아니라 종목까지 무료로 도움을 드리고 있으니까 저희 구독자분들이시라면 절대로 잊지 말고 한번 도움 받아가 보셨으면 좋겠어요. 다만 이런 도움 드릴 때 그렇게 좀 문의 주시는 분들이 계세요. 아니, 이러한 도움 너 혼자 알지 왜 같이 나눠준다라는 거냐? 자, 제가 지금 주식 투자로서 이 유튜브라는 거를 병행하면서 저 역시 목표가 있지 않습니까? 별거 아닌 정말 미약한 제 채널 영상 매번 찾아와 주시고 좋아해 주시는 저희 구독자 주주분들을 위해서 이러한 도움을 드리고 있는 거예요. 자, 그렇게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뭐 돈을 요구합니까? 아니면은 뭐 홍보를 합니까? 그런 거 절대 없습니다. 그저 제 영상 늘 찾아와 주시고 시청해 주심에 감사드려 구독하고 좋아요 이거 하나만 딱 요청을 드리잖아요. 저도 제 나름의 목표가 있죠. 저도 지금 1000명, 2000명, 10,000명 안 되는 제 채널을 정말 10만, 20만, 100만까지 키워 올라가면서 이 유튜브로 불로소득을 그리고 명예를 받아가길 원하고 있어요. 그렇게 저희 주주분들에게 이러한 도움, 수익으로서 보답을 해드리면서 구독하고 좋아요만 요청을 드리는 거니까 꼭 구독, 좋아요는 한번 눌러주시고 문자 발송하셔서 도움 받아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다시 종목에 관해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휴림로봇 이러한 수급을 가져가면서 지속적으로 주가를 들어 올릴 게 분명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휴림로봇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지금 시점에선 테마주 타이틀을 벗어나기에는 어렵다 보니까 이 로봇 테마주에 대한 시장의 관심도 선호도가 떨어지면은 이러한 수급 자연스레 끊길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 그렇게 휴림로봇은 지금 시점에서 가장 중요한 이러한 수급을 끌고 갈 수 있을 만한 확실한 실적과 재료를 수급해야 되는 상황인데요. 이러한 재료에 대한 발표가 2월 말 중에 하나 준비가 되어 있죠. 자, 그렇게 저희 주주분들 역시 지금부터 이렇게 월말에 다가올 이 제로까지 확실하게 끌고 가기 위해서 꼭 위에 보이시는 번호로 고래 문자 하나 전송하셔가지고 중간에 수급이 끊기며 들어오는 조정 확실하게 피해가며 수익만 이끌어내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저희 주주분들 성공적으로 투자 마무리하시면서 수익 가져가실 수 있을 때까지 최선을 다해서 도움드릴 테니까 오늘 영상 도움이 되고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번 꾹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도 찾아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래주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